2학년 10월 19번입니다. KT는 접근했어. 호텔 프론트 데스크로. 뭐 하기 위해? 체크인하기 위해. 하지만 예상되지 않았던 사건이 fold가 접다니까는 unfold니까 펼쳐졌죠. 일어났죠. 접수원이 receptionist가 찾을 수가 없었어. 그녀의 예약을. 저기 뭐야. 그녀의 이름인 KT 아래의 예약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그 이름으로 된 예약을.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나는 찾을 걸로 보이지가 않아요. 예약을. 그 이름으로는. 이라고 접수원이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seem이요. 뭐뭐해 보이다잖아요. 그래갖고 주어가 이런 식으로 I일 때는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쓰면은 어떤 의도로 쓰는 거냐면 추측적 의미 그리고 말에 대한 확신이 좀 적을 때 써요. 그러니까 우리도 막 같아요 많이 <laughs> 쓰지 말라 그러잖아요. 같아요란 표현. 우리도 근데 좀 자신감 없으면 이러잖아. 할 수 있어요. 막 이러면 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어떤 추측 혹은 말에 대한 확신이 좀 낮을 때 이렇게 I 같은 1인칭에다도 seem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좀 조심하고 있는 거죠. 이 receptionist는 말을. 그랬더니 말도 안 돼요. 나 확실하게 made reservation 했어요. 예약했어요. 전화로. KT가 얘기를 했는데 어때요? 되게 혼란된 상태가 된 거죠. 없다 그러니까 갑자기. 그랬더니 접수원이 물어봤어. 당신 말해줄 수 있나요? 나에게 당신 폰 번호를? 그래갖고 KT가 얘기해줬어요. 그거를 그에게. 접수원 남자였나 보네요. 이거죠? Number, phone number. 뭐라고 생각하면서 말해줬습니까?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내가 make mistake 했나? 했더니 just a moment, 잠시만요. 라고 receptionist가 얘기한 다음에 분사 타이핑 쳤어요. 신중하게 키보드에다가. 그랬더니 I found it. 나 찾았어요. Reservation 찾았다는 얘기죠? 뭐였던 걸로 보입니까? 아이고, 여기 that 있었죠? 약간의 misspelling, 오타가 있었던 걸로 보이네요. 당신의 예약이 캐시, Katy 하에 돼 있다. 얘가 대답을 했어요. 이거 막 디테일한 의미 차이까지 여러분이 아실 필요는 당근 없고요. 아, 이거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 주어 상승 안 될 것 같긴 하거든. 그러니까 안 나올 것 같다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알려는 드릴게요. There seems to have been a small misspelling. 이렇게 주어 raising이 됩니다. 되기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뭐 이렇게까지 물어볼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바꾸면 이렇게 돼요. 안도감과 함께 케이티는 봤어. 그녀의 예약이 스크린 위에 to be appearing, to be 생략됐죠? 진행의 의미니까 watch는 눈알로 본다는 얘기고요. 스크린에 나타나고 있는 거를 봤다. 마음이, 심장이 느려지면서, 온화한 리듬으로 느려지면서, with and 분사 뭐 하실 필요 없이 공존이잖아요. 이렇게 젠틀한 리듬으로 slowing 하고 있는 하트와 공존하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그녀는 나아갔대. 그녀의 체크인과, 그러니까 체크인 했다고. 그러면서 생각했대. 작은 오타가 망쳐 놓을 수도 있었다. 그녀의 계획을. May의 과거형 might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죠? 과거로 쓸 때도 있는데 주변 애들이랑 시제 맞춰주려고. 다른 건 다 VED인데 얘만 may면 이상하니까. 근데 그걸 떠나서 얘의 가장 기본적인 건 확신의 약화거든요. 그래서 진짜 과거형은 뭐라고요?
May have pp, might have pp. 이게 진짜 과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마지막에 might have ruined는 아마 망쳐 놓았을 수도 있어. 과거에 대한 추측이죠? 근데 안 망쳤다는 얘기죠? 안 망쳤어. 다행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might ruin 하면 안 돼요. 이거 틀려요, 그거는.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